안녕. 새해가 맞았어요. <laughs> 저희 유튜브를 보면서 새해를 시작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도 내가 있고 여기도 내가 있네. <laughs> 내가 있고 내가 있어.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사랑하고 행복하게 지내길 바랄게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우선 이탈리아어를 마스터하고 올 한해 잘 삼시세끼 잘 챙겨 먹고 어 그냥 지금대로 <laughs> 평온하게 살고 싶어요. <laughs> 도와주세요. <laughs> 아무튼 오늘 아침 어제 팬케이크를 오늘 아침 팬케이크를 먹으려고 팬케이크를 샀는데 이거 어떻게 해 먹는 거지? 이렇게 돼 있거든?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나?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겠지? 이게 막 다 이탈리아라서 뭔 말인지 몰라. <laughs> 빨리 이탈리아를 해야 돼요. 전자레인지 돌리면 될 것 같아. Buongiorno. 오늘 아침은 American breakfast예요. 시럽을 뿌려주시고요. 아, 너무 많나? 괜찮아. 그다음에 여기에 으아, 블루베리를 예쁘게 그림처럼 올려야 되는데 <laughs> 안 올라가네. 어차피 배에 들어가면 똑같아. <laughs> 짜잔. 어, 그죠. 아니, 내가 <laughs> 일단 커피 한 잔 하고요. 아메리카노예요. 이탈리아 일월 일일에 먹는 아메리카노. American breakfast, 아메리카노. No 에스프레소. 근데 진짜 이거를 되게 우아하게 먹고 싶거든? 근데 저기 뭐냐, 일립, 그 부엌에 있던 모든 식기류가 그게 다 일리프 거였나 봐. 내가 일리프 거를 이때까지 쓰고 있었나 봐. 나는 여기 공동인 줄 알았는데. 근데 일리프가 이사 가면서 그걸 다 가져갔어. 그래서 이제 내 포크랑 이거 칼로 잘라 먹어야 되잖아.
그 식칼이 없는 거야. 그 나이프가. 그래서 이 칼로 <laughs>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음, 격식 차릴 필요 없어요. 그냥 일단 잘리기만 하면 돼요. <laughs> 잘려야 되잖아. 그래서 아주 우아하게 칼과 포크를 이용해서 먹어보도록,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칼이 조금 커서, 내 뭐 크니까 더 잘 잘리고. <laughs> 오늘 내가 칼 산다. 나 진짜 우아하게 먹어, <laughs> 우아한 브이로그를 찍고 싶었네. 옛날에 내가 캐나다 살 때, 캐나다 가가지고, 야, 너네는 전통 음식이 뭐야? 이랬더니, 걔네 전통 음식이 팬케이크래. <laughs> 전통이 없는 나라야. 음, 맛있어. 팬케이크 맛있어. 예전에는 팬케이크 만들어도 먹고 했는데, 음, 그러니까 사 먹으면 전자레인지 돌려서 금방 먹을 수 있으니까, 오만 데다가 시간을 뺏지 않아요. <laughs> 음, 음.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라니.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너무 빨리 가. 오늘은 일단 여기는 일월 일일 날 뭐 여는 가게가 하나도 없어. 그래서 그냥 운동 갔다가 집에 가만히 있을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무도 없잖아? 그러면은 혼자 유튜브 찍으면서 말하면서 돌아다니기 편할 거 아니야. 사람 많으면 부끄러워서 좀 말하기 그렇잖아. 그래서 로마 시내를 나가볼까. 오늘도 나가려고 이쁘게 꾸며봤어요. 뭐야. <laughs> 저 아직까지 외국에서 인종차별을 안 당해봤거든요. 몰라, 내가 못 알아들은 걸 수도 있어. 근데 일단 난 그런 것 같아. 이- 이건 내 생각인데 내가 이렇게 키 높은 하이를 신고 키를 크게 하고 다니면 일단 지네들보다 크잖아. 그러면은 쉽게 못 그러는 것 같아. 음. <laughs> 그래서 외국에서 내, 내 생각은 그래. 외국에서 이- 인종차별 안 당하려면은 높은 하이힐을 신고 댕겨라. <laughs> 몰라. 나 아직까지 음, 나한테 막 함부로 하는 사람은 없었어.
Hey, you have pieces. Uh, yeah, I'll, I'll ask Linda. She just make it out like it would have.
벼룩시장인가? 길가에서 원 유로로 팔아.
Я вже була тут.
뭔가 한 바지 샀는데. 우와. 팔월 일일 날 아무 때도 안 여는데 테르미니 역에 오면은 다 열려 있어. 여기는 관광지라 가지고 사람들 많이 와가지고 오늘 쇼핑을 해볼게요. 어, 핑크 바지를 사고 싶었네. 딱 있기는 한데 이게 사이즈가 좀 작다? 아씨, 큰 거 없나? 빅토리아 시크릿 한번 구경해볼까? 와.
저 트램 처음 봤다. 와, 트램 타볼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찍어. <laughs> 교수님한테 나중에 물어보자, 이거 뭔지. 지금 쌈장을 사러 가고 있어요. 오늘 삼겹살을 먹겠다는 의지죠. 어, 거리 예쁘다. 약간 런던 같지 않아? 이 오르막길. 노팅힐. 아, 문 닫았어. 구글에 문 열려 있다 했는데. <laughs> 어, 구글에 왜 안 써놨어? 다른 슈퍼마켓에 가볼게요. 제발 열려 있어라. 음. 열었어, 열었어. <laughs> 찾았다. 대단하다, Ahn Daeun. 찾았어, 찾았어. 중국 마켓인데 한국 것도 있지 않을까?
쌈장 사랑해. 아니 근데 유통기한이 일월 십팔일까지야. 오늘 일월 일일이잖아. 일 년 동안 있었네 여기서. 불닭볶음면 먹어볼까? 하, 고민된다. 아, 지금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등에 땀이 나. 공원에서 좀 쉬었다 갈게요. 쌈장을 샀는데 유통기한이 일월 십팔일까지인데 나 십팔일까지 다 못 먹는데 괜찮을라나? 낙엽이다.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 나 이런 거 좋아해. 핑퐁도 하고 있고. 나 이제 어디 갈까? 그냥 걸어볼게요. 한국어다. 대로변 양꼬치. 양꼬치. 트램 타볼까? 트램 타고 좀 가볼까? 점점 외곽지로 와서 너무 외곽지로 가버렸어. 이거 어디야? 여긴 어디냐? 여긴 어디고 나는 누굴까? <laughs> 어디로 가야 되냐? 일단 지하철을 타고 다시 중심으로 가봅시다. 뭐야, 사람 너무 많아. 뭔데, 뭐 하는데? 뭐 하는 거야? <laughs> 와, 미쳤다. 내가 어떻게 지나가지?
내가 이번에 엄마 가방 여기서 사줬지. 바뀌었네. 에트로. 다음에 저 옷을 사줄게. 와, 사람 봐 미쳤다. 다 집에 있는다 하지 않았나? 다 나온 것 같은데? 사람 붐비는 대로는 안 가. 못 가. 근데 로마 시내는 안 되겠어요. 사람 너무 많아. 이제 삼겹살 먹으러 집에 가자. 나 너무 힘들다. 삼겹살을 사야 되는데 마트 열린 데가 없어. 아, 여기도 문 닫았어. 나 어떡해. 고기 못 먹네. 나 진짜 너무 화가 난다. <laughs> 마트가 다 문을 닫아서 삼겹살 파는 데가 없어. 그래서 야채랑 그냥 여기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야채랑 계란 사서 비빔밥이나 해 먹으려고. 하, 항상 고기를 먼저 사놓고 고기를 먹을 생각을 해야 돼. 쌈장을 샀는데 고기가 없잖아. 삼겹살 먹고 싶다. 있잖아. 쌈장이 있으면 뭐하냐고. 고기가 없는데. 고기 쌈장인데 쌈장 미쳐버려, 미쳐버려. 쌈장으로도 비빔밥 해먹나? 쌈장 비빔밥을 해볼까? 오늘 쌈장을 샀으니까 쌈장 비빔밥을 먹어볼게요. 요만큼만. 아니면 조금만 더. 또 오케이. 어쩔 수 있나 뭐. 없으면 없는 대로 먹어야지. 쌈장 비빔밥이라도 먹어야지. 그치? 저번에 만들어 놓은 그 소고기랑 참기름이랑 쌈장이랑 넣어서 먹고 있어요. 맛있을 것 같은데? 상추 좀 더 넣고. 제가 쌈장 비빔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이상한데요? 뭔가 이상한데요? 음, 뭔가 없나? 맛이 이상한데? 고추장을 좀 넣어볼게요. 쇠고기 고추장. 잠깐만, 이만큼만. 조금 더. 싱거워, 밥, 비빔밥이. 다시 비벼, 비벼, 비벼. 고기를 좀 더 넣을까? 음, 진짜 오늘 삼겹살 먹었어야 되는데 벌써 옆집 아줌마 왔어. 하, 나 못 살아. 뭐 그냥 먹을게요. 지금 운동을 가고 있어요. 오늘은 많이 걸었으니까 유산소 안 하고 근력만 할 거예요.